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날 주님 전에 나오신 사랑하시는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마가복음 15장 16절에서 20절 말씀을 본문으로 침 뱉음과 희롱을 당하신 예수님 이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참으로 우리를 힘들게 하는 여름 이 폭염과 그리고 열대야가 물러가기 싫은가 봅니다. 그러나 이제 내일부터는 9월 절기상 이제 가을이 접어듭니다. 조금만 더 더위를 잘 이겨내시고 또 은혜의 날개 아래 주님께서 구름기둥으로 인도해 주신 가운데 평안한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희롱을 당하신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4장 65절 말씀과 같이 전날 밤 예수님은 이미 공회원들로부터 희롱을 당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에게 침을 뱉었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쳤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예수님에게 선지자 노릇을 하라고 경멸적으로 말했습니다. 네가 진정 선지자라면 너를 친 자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해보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들의 희롱이 끝난 후에 그들의 하인들도 예수님을 손바닥으로 치면서 희롱했습니다. 또한 누가복음 23장 11절에 기록된 말씀과 같이 같은 전날 밤 예수님은 분봉왕 헤롯과 그의 군인들로부터 희롱을 당했습니다. 그런 후 이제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과 같이 예수님은 빌라도의 군인들에게부터 희롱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희롱은 여기에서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까지 희롱을 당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5장 31절 말씀과 같이 예수님의 십자가 앞을 지나가던 자들도 또한 그곳에 있던 공회원들도 이런저런 말을 하면서 예수님을 희롱했습니다. 아울러 누가복음 23장 36절 말씀과 같이 예수님은 그를 십자가에 못 박은 군인들로부터 다시 한번 또 희롱을 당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부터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시고 난 후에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희롱을 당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할 때 예수님이 당하신 신체적인 고난을 먼저 우리의 머리에 떠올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예수님이 당하신 육체적 고난에 대해서는 우리에게 자세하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고 이것이 전부입니다. 어떤 식으로 채찍질을 했으며 정확하게 어디에 또한 어떻게 못을 박았는지 전혀 설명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강조하는 바는 예수님이 당하신 육체적 고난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로부터 희롱을 당하시면서도 계속해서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참으신 것은 독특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예수님이 당하신 희롱을 비교적 사실적으로 기록하여 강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가까이 있는 사람들 때문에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그럴지라도 피곤해하거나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모든 희롱을 참으신 예수님을 생각합시다. 예수님을 본받아 잘 참아내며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에 변함없이 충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럼 이제부터 오늘 본문의 말씀을 세 대지로 나누어서 차례대로 상고해 보겠습니다. 첫째로 예수님은 뜰 안으로 끌려가셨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마가복음 15장 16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마가복음 27장 27절 말씀과 같이 이때의 군인들은 총독의 군대들, 그러니까 빌라도의 군인들을 가리킵니다. 당시 로마의 총독 빌라도는 유대 땅을 관할하고 있었습니다. 로마의 총독들이 식민지에서 수행해야 할 업무는 주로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로는 식민지에 주둔하는 로마의 군인들을 지휘하는 일이었습니다. 둘째, 식민지 백성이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감독하는 일이었습니다. 셋째, 식민지 백성이 로마에 반하는 행위를 했을 때 그들을 재판하며 처벌하는 일이었습니다. 마태복음 27장 27절 말씀을 보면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단어를 관정으로 번역했습니다. 말하자면 총독 빌라도가 머무는 관정을 브라이도리온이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본시 빌라도의 관정은 예루살렘에서 약 100km 정도 떨어진 지중해의 해변 도시 가이사랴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의 최대 명절인 유월절이 되면 빌라도는 그의 군인들을 이끌고 예루살렘에 와서 한동안 머물렀습니다. 그러면 이때 빌라도가 예루살렘에 머무른 곳이 또한 그의 브라이도리온, 곧 그의 관정이 되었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18장 28절 말씀과 같이 이때 유대인들의 무리는 관정 밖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8장 33절 말씀과 같이 빌라도는 관정 안에서 예수님을 신문했습니다. 그 후 빌라도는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군인들에게 넘겨주었습니다. 이에 군인들은 예수님을 끌고서 뜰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군인들은 예수님을 끌고서 예수님이 신문당하시던 자리를 떠나 그 인근에 있던 뜰 안으로 이동한 것입니다. 물론 이곳들은 모두 다 관정 안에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19장 1절 말씀같이 빌라도의 명에 의해서 군인들은 예수님에게 채찍질을 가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과 같이 그들은 온 군대를 그곳으로 모이게 했습니다. 요한복음 19장 2절 3절 말씀과 같이 예수님을 희롱하며 구경거리로 삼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전날 밤 겟세마네 동산에서 잡히신 후에 이리저리 많이도 끌려 다니셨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안나스에게로 끌려갔습니다. 그 후에 예수님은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으로 끌려가셨습니다. 새벽에 예수님은 또다시 공회 앞으로 끌려가셨습니다.
잠시 후 공회원들은 예수님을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넘겨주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신문한 후에 예수님을 분봉왕 헤롯에게 넘겨주었습니다. 분봉왕 헤롯은 예수님을 희롱한 후에 예수님을 다시 빌라도에게 보냈습니다. 그러더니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군인들은 예수님을 끌고 뜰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요한복음 19장 4절 말씀과 같이 빌라도는 예수님을 데리고 잠시 관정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런 후 최종적으로 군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려 하고 끌고 나갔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쉴 새 없이 이리저리 끌려다니셨습니다. 이제 그만해라. 너희는 내가 누군지도 모르느냐. 그러면서 예수님은 12군단 더 되는 군사를 부리셔서 바로 그 자리에서 자신을 끌고 다니는 무리들을 벌하실 수도 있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와 같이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입을 다무신 채 아무 저항도 하지 않으시고 이리저리 끌려다니셨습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이미 예언된 그리스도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사야 53장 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습니다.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말하자면 이때 예수님은 이사야 53장 7절 말씀을 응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왜 예수님은 수치스럽게 끌려다니실까요? 계속해서 침묵하셨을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셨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우리를 위한 대속의 십자가를 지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기를 원합니다. 사랑은 오래 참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때로는 상처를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의 몸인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흔들림 없이 맡은 일에 끝까지 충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군인들로부터 희롱을 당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 15장 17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마태복음 27장 28절 말씀처럼 군인들은 예수님의 옷을 벗겼습니다. 채찍질을 당하신 후였기 때문에 예수님의 몸은 상처투성이었습니다. 군인들이 조심스럽게 행동했을 리는 만무합니다. 따라서 그들이 예수님의 옷을 벗길 때 예수님은 심한 고통에 시달려야 하셨을 것입니다. 마태복음을 보면 군인들은 예수님에게 홍포를 입히셨습니다. 당시 홍포는 로마의 군인들이 군복에 걸치는 붉은색의 외투였습니다. 아마도 누군가가 자신의 외투가 너무 낡아서 내버렸을 것입니다. 그것이 빛이 바래고 먼지가 묻어서 자색빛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군인들이 예수님에게 자색 옷을 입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래는 홍포였는데 빨간색 옷이었는데 빛이 발해서 자색이 된 것입니다. 군인들이 예수님의 옷을 벗기고 자색 옷을 입힐 때 예수님의 몸에 있는 상처들은 더 많이 찢어졌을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가시관을 엮어서 예수님의 머리에 씌웠습니다. 뜰 안에는 여러 곳에 가시덤불이 자생하고 있었습니다. 군인들은 그것으로 가시관을 엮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가시관을 예수님의 머리에 짓누르듯이 씌웠던 것입니다. 로마 군인들은 살인 전문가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피에 굶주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뜰 안에 모인 것은 예수님을 괴롭혀서 자신들의 쾌락을 추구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자신들이 엮은 가시관으로 사정없이 예수님의 머리를 짓눌렸을 것입니다. 자연히 굵은 가시에 찔린 예수님의 얼굴에는 피가 흘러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얼굴에는 흘러내리는 피로 몸 아래로 내려가서 채찍에 찢긴 상처에서 나오는 피와 뒤섞였습니다. 그 결과 예수님의 몸은 유혈이 낭자였습니다. 물론 이때 군인들이 바라던 바는 예수님을 육체적으로 괴롭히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희롱하며 즐기기를 바랐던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9장, 27장 29절 말씀과 같이 그들은 갈대를 꺾고 예수님의 오른손에 쥐어주었습니다. 말하자면 그들은 예수님을 왕처럼 꾸몄던 것입니다. 앙복으로 자색 옷을 입히고 앙관으로 가시관을 씌우고 앙의 홀로 갈대를 오른손에 들리게 했습니다. 공회원들은 예수님에게 선지자 노릇을 하라고 희롱했습니다. 그러나 군인들은 예수님을 앙처럼 꾸미고 희롱했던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마가복음 15장 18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군인들이 예수님에게 경례를 했습니다. 마태복음 27장 29절 말씀을 보면 군인들이 예수님 앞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경례의 동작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왕처럼 꾸몄습니다. 그런 후에 이제 그들은 짐짓 왕 앞에 나온 듯이 무릎을 꿇으며 경례를 붙였습니다. 이렇게 보통 경례를 한 것이 아닙니다. 이런 경례를 말한 것이 아닙니다. 무릎을 꿇었다는 표현이 바로 경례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예수님에게 만세를 불렸습니다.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당시 사람들은 가이사 앞에 나갈 때도 가이사에게 경례하면서 만세를 불렀습니다. 가이사여 평안할지어다. 그것을 흉내내며 군인들은 예수님에게 인사를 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희롱하면서 자신들의 유흥을 돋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에게 왕처럼 꾸민 것도 또한 그들이 예수님에게 경례하면서 만세를 부른 것도 다 예수님을 희롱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다음 절을 보면 그들의 본색이 여실히 드러납니다. 우리 오늘 보면 마가복음 15장 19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군인들은 갈대로 예수의 머리를 쳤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오른손에는 갈대를 빼앗아서 그것으로 예수님의 머리를 쳤습니다. 야, 이 바보야, 내까짓 것이 무슨 앙이란 말이냐. 미쳐도 단단히 미쳤구먼. 이런 의미였습니다. 이때 갈대는 우리가 생각하는 흐물흐물한 식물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출애굽기에 나오는 갈대로 만든 상자에 아기 모세를 담아 나일강에 띄었습니다. 또한 마가복음 15장 36절 말씀처럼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갈대에 꿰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에게 마시게 했습니다. 이와 같이 갈대는 단단한 대나무 같아서 화살을 만드는 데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군인들이 갈대로 예수님의 머리를 칠 때 가시가 살 속으로 파고들어 더 많은 피를 흘리게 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도 남김없이 흘리셨던 것입니다. 또한 군인들은 예수님에게 침을 뱉었습니다. 전날 밤에는 공회의원들이 예수님에게 침을 뱉더니 이제는 군인들이 예수님에게 침을 뱉었습니다. 이는 극심한 경멸을 뜻하는 행위였습니다. 말하자면 그들은 예수님을 미친 사람으로 취급했던 것입니다. 그런 후에 그들은 다시 한번 무릎을 꿇고 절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며 만주의 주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예수님을 가짜 왕처럼 여기면서 온갖 방법으로 예수님을 희롱하며 괴롭혔습니다. 마가복음 10장 33절에서 34절 말씀과 같이 예수님은 이 모든 일이 자신에게 일어날 것을 이미 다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 미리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공회의원들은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의하고 예수님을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었습니다. 이방인들, 곧 로마의 군인들은 예수님을 능욕하고 침뱉으며 채찍질하였습니다. 이제 그들은 곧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도 아셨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예수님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모든 희롱을 참으셨습니다.
군인들은 예수님을 희롱했습니다. 그러나 시편 2편 4절 말씀처럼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그들을 비웃으실 것입니다. 군인들은 예수님의 손에 갈대를 들게 했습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 19장 15절 말씀처럼 예수님은 철장 곧 철로 만든 지팡이로 그들을 다스리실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속상한 일을 당하셨습니다. 그럴지라도 분풀이하거나 복수하지 마십시오. 예수님도 억울한 일을 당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속상한 심정을 다 아십니다. 예수님처럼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참으십시다. 참는 것이 결국 이기는 것입니다. 찬송가 323장의 가사처럼 우리는 다 부름받아 나선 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서 멸시천대를 받으며 나아가야 합니다. 속상한 일을 당해도 예수님을 생각하며 잘 참고 이겨내십시오. 그러나 마음속에 그대로 분노를 갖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억울하고 분한 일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다 일러 바치십시오. 기도하면서 토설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잘못하면 여러분들이 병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위로받고 참된 평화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셋째로 예수님은 간정 밖으로 끌려나가셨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마가복음 15장 20절 말씀 보겠습니다. 희롱을 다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희롱을 다한 후. 그동안 군인들은 간정 안에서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가시관을 씌웠습니다. 갈대로 머리를 쳤습니다. 또한 그들은 예수님을 앙으로 꾸미고 갖가지로 희롱했습니다. 예수님은 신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엄청난 고통과 수치를 당하셨습니다. 군인들의 희롱이 끝났습니다. 요한복음 19장 4절 말씀을 보면 이때 빌라도는 잠시 간정 밖으로 예수님을 데리고 나갔습니다. 그리고는 요한복음 19장 5절 말씀대로 그는 가시관을 쓰시고 자색 옷을 입으신 예수님을 무리에게 보이면서 이와 같이 말했습니다. 보라, 이 사람이로다.
빌라도는 예수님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했습니다. 또한 그는 아내로부터 예수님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말라는 전갈도 받았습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다시 한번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시도했던 것입니다. 보라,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겠느냐, 이런 뜻이었습니다. 그러나 무리는 그 정도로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요한복음 19장 12절 말씀입니다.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앙이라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빌라도는 어쩔 수 없이 무리에게 만족을 주어야 했습니다. 아니면 가이사에게 좋지 않은 보고가 올라가서 그의 자리가 위태롭게 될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에 빌라도는 예수님을 간정 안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최종적으로 군인들에게 넘겨주었습니다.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군인들은 그들이 예수님에게 입혔던 자색 옷을 벗기고 본래 예수님이 입었던 옷을 입혔습니다. 그런 동안 예수님은 또다시 극심한 고통을 당하셔야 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와 같이 끝맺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군인들은 예수님을 빌라도의 간정 밖으로 끌고 나갔습니다. 이어서 그들은 예수님을 성 밖에 있는 골고다로 끌고 나갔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함이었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님, 예수님은 이리저리 끌려다니며 심한 고통을 겪으시고 온갖 희롱을 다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보는 것처럼 예수님은 단 한 차례도 입을 열지 아니하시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1절 말씀과 같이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본을 보이시고 그의 자취를 따라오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그의 자취를 따라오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어떤 본을 보이셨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2절에서 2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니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아멘. 억울한 일을 당하셔서 속이 상하셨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은 우리가 어떤 태도를 취하기를 바랍니다. 욕을 당하되 맞대어 욕하지 맙시다. 고난을 당해도 위협하지 맙시다. 복수하고야 말겠다며 이를 갈지 맙시다. 복수하겠다는 마음 간직하고 있으면 병이 됩니다. 계속해서 그 분노를 품고 있으면 마귀가 틈을 탑니다. 억울하고 분합니까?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다 토설하십시오. 하나님이, 공의로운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우리를 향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늘 깊이 생각합시다. 우리 모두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을 본받으며 예수님의 사랑으로 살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며 성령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